자, 워낙마대 기마장기입니다. 자, 상대가 찾기를 안 열고 마부터 나왔으니까 저도 마 나가고 같이 면포 해줄게요. 자, 이제는 찾기를 열고 안쪽으로 모으네요. 보통 이렇게 모으는 장기가 뭐죠? 양기상 두는 장기죠. 양기상을 두신다. 자, 먼저 포가 넘어갑니다. 차가 빠지면서 걸 수 있다, 그 소리예요. 자, 이쪽 포 또 씌우면요, 졸로 막나? 뭐 상대분 할 거 다 하게 냅둡시다. 아, 괜히 할 거 다 하게 했나? 이 양기상이 짜지면은 굉장히 굉장히 세거든요, 장기가. 쭉쭉 올라갑시다. 근데 양기상이 짜지면 굉장히 좋아요, 포진이. 어우, 상대도 압박으로 들어오네요. 이렇게 밀면은 포가 이렇게 쉬우나? 자, 이렇게 졸병대가 한번 이뤄졌고요. 나중에 포가 요런 데 와서 차 걸고 마 걸겠다. 포가 여기 오겠다. 이거구나. 먼저 쫓을까? 포가 오나요? 포 오면은 이마 죽습니다. 안 오나요? 안 오네. 자, 졸이 움직이면 산길이 열려서 차가 죽으니까 못 움직이죠. 차가 여기도 못 오고 산길이고, 얘를 잡으면 저는 이제 얘를 먹고 들어가는 건데 뭔가 좀 상대분 좀 위험해 보이죠? 자, 어떻게 하실까요? 그렇다고 이렇게 밀고 들어오자니 약간 좀 그렇고, 자, 일단 잡고 다음 수 이거 미는 수 이런 거 조심해야겠죠. 지금은 차가 여기 들어오겠다 그 소리네요. 차가 여기 들어오겠다. 그러면 말을 한번 먼저 걸어볼까? 아니다. 상대편 차가 여기 올 거 뻔해 하니까. 오, 자, 밀겠습니다. 마가 나오면서 걸 수 있다 이거죠. 자, 붙이고, 자, 올라가 줍니다. 어? 뭐야? 산길이야? 그럼 여기 가서 포 한번 걸어주고, 땡겨서 마 한번 걸어주고, 잡아주고.
빼주고 차가 얘를 잡을 수 있네요. 자, 포 돌려주고. 점수 차이가 별로 안 나네. 자, 여기도 살짝 들어줍니다. 대차? 아니면 땡기기? 무엇을 하실까요? 상대분께서. 자, 일단 이 면포를 지금 잡을 수 있는 그림은 아니에요. 잡을 수 있는 그림은 아니고, 그쵸? 상대분은 계속 대차 생각하시네요. 이 자리 가면 또 대차 쫓아오나? 이 자리도 대차 쫓아오고 계속 대차하겠다는 거야? 그럼 저는 포 먹을게요. 아니다. 포 먹고 사로 잡았을 때 상 떠서 포장 치면 상한테 차가 걸리겠지만 차가 중앙 붙을 수 있어요. 안 되는구나. 대차를 하면은 상한테 마가 선수로 걸릴 거고 제 상으로 졸 때리는 건 상대 포가 있어서 별로인 것 같아요. 요 자리 가겠습니다. 지금은 차가 대차하자고 쫓아오면은 상이 얘를 지켜주니까, 그죠? 차가 잡아도 되고 아니면 차로 얘를 치고 상이 떠도 되는 거고. 자, 요거는 조금. 자, 같이 대를 하겠습니다. 같이 대를 해요. 일단 저는 졸 하나 더 먹었어요. 졸 하나 더 먹었고 상대분은 제 상을 못 잡죠. 잡으면 제가 장군 치니까. 일단 상 도망가야 되는데 상 도망가도 제가 상으로 잡아낼 수 있고요. 그러면 똑같은 포가 잡혔지만 상대는 여기 있는 졸이 하나 더 잡혔고 지금 상황에서는 상이 하나 더 잡힐 가능성이 높아요. 제 상은 안 잡힐 가능성이 높고요. 자, 상 잡아주고. 근데 저는 상대는 제 상을 못 잡는단 말이에요. 잡으면 사가 하나 더 잡히니까. 그럼 결국에는 포대가 된 거고 교환만 된 거고요. 자, 상대분 기물 정리하겠습니다. 자, 상이 빠지면서 포로 차 걸고 차 빠지면 상대도 해버릴게요. 상대도 해버리고 상대 했을 때 사가 잡으면 상 뒤로 빠지면서 장군 치고 상으로 이 졸 하나 더 잡습니다. 자, 상 잡고 이거 잡으면 안 돼요. 잡으면 제가 상을 뒤로 빼기 때문에 졸이 또 잡혀요. 자, 졸 잡아주고 쿵 틀어주고 자, 차 한 칸 빠져줍니다. 자, 이런 거는 실수예요. 그냥 잠깐만, 잡았을 때 차가 들러붙겠구나. 차가 들러붙겠어. 그러면 그냥 상 지킬게요. 마가 여기 왔다가 여기 가려고 하는구나.
근데 지금은 마가 움직이면 포한테 졸이 잡히니까 차가 내려가서 포를 먼저 묶어놓고 마가 빠질 확률. 자, 여러분 잡습니다. 마가 나가서 지킵니다. 와, 이게 뭐야? 어? 때리고 뭐가 잘못됐다. 지금 마가 들어가면 상대방이 이걸 못 잡긴 하는데 마가 들어가면 차가 먼저 빠져갖고 선장 보네요. 한수 느리네. 아, 이러면 장군수가 있고. 아, 갑자기 내정지 오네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마 들어가고. 그쵸? 지금은 차가 상을 못 잡죠. 자, 마 뒤로 빼서 차 한번 걸어주고. 맨 끝자리 빠지겠네요. 맨 끝으로 가서 장군 치려고. 뭐 장군이야 뭐 사로 막으면 되니까 상관없고. 자, 상대분도 이 마장수가 기분이 나쁘겠죠. 면포하면은 재상이 이 자리로 빠져서 면포도 위험해요. 자, 이 마장 차가 내려갈 수도 없고 이 자리도 안 되고. 마장 쳐라 이거구나. 지금 이렇게 선수 잡아갖고 이 말을 지키면은 여기 오겠다는 거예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제는 장군 한번 칩니다. 잡으면 궁으로 잡았을 때 장군 치고 포를 먹는데, 잡으면 일단 선수를 치고 잡았을 때 대응을 하시겠죠? 포장수가 참 애매해요. 자, 이렇게 입궁수 하면은 일단은 포장은 없잖아요. 이러면 사가 움직여야 되는데, 사가 움직이면 차가 밑으로 빠지면 이 밑에 일선에 일선 입궁 자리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놓으면 굳이 제가 뭐 마가 빠지거나 그럴 필요 없이 일단 사가 움직여야 돼요. 상대분께서 차가 내려가서 지킬 수 있는 부분도 없고 무조건 사가 움직여야 되는데, 사가 막 이런 데 와서 멱을 맞거나 그러면 차가 일선 내려가면 외통당합니다. 사를 밑으로 내린다 해야 되는데 사를 밑으로 내릴 데가 없어요. 이쪽으로 내리면 산길, 만약에 내리게 되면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지금은 어떡하죠? 상을 이렇게 빼주면요. 이러면 앞장 외통인데 앞장을 어떻게 막죠? 아니요, 그냥 이 상태로 앞장 쳐서 외통 보겠다. 못 막잖아요. 그죠? 못 막죠. 자, 이번에는 요렇게 마장을 치는 것도 있겠는데, 그러면 이제 마가 막거나 포가 막으니까 그냥 장군 치고요.
장군 치고요. 어차피 이건 외통수예요. 장군 치고요. 가운데 들어가면 마장 치고요. 외통수입니다. 자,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기마 대 기마장기고요. 제가 기마 후수를 잡았네요. 자, 면포 중포장기를 두신다. 자, 견마 밀겠다 같아요. 자, 대차 땡기고, 자, 올려주고 붙입니다. 잡고, 야, 이 잡고는 싶은데 잡아봅시다. 자, 지금은 포가 넘어가야 되는데요. 지금은 포가 넘어가야지 살릴 수 있는데 얘를 아니 죽여? 와, 이러면 차가 내려갔을 때 포가 꼼짝없이 죽네. 포 하나 주자고요. 그러니까 아까 포로서 그냥 빨리 살을 잡을 걸 그랬네요. 자, 마 잡으러 갑시다. 오, 점수 손해 많이 봤어요. 중포가 앞으로 넘어오게 되면 병 땡겼을 때 다 죽죠. 그쵸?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살을 올리고 포가 들어가나요? 어허, 이런 식으로 만약에 병 빼면 대차라도 하시겠다? 뭐 그런 느낌 같은데? 병 빼면 대차라도 하시겠다 이거네요. 야, 그렇게 대차를 한다고요? 재밌네. 재밌어. 아, 이러면 나도 포다리가 끊기는구나. 포 살아가겠네. 이 포는 살아가겠어. 그쵸. 방금 같은 그림에서는 대차를 하는 건 좋지가 않죠.
자, 이 포를 잡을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번 판 승패가 결정이 되겠네요. 일단은 상대분은 이 포를 마로밖에 못 잡아요. 조를 다 띄워놨기 때문에. 자, 이거는 실수 아닌가요? 마가 뒤로 가서 지킨다? 그러면서 저는 마장을 칠 겁니다. 그럼 마도 죽었고 포도 죽었어요. 다 죽었습니다. 두 개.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 무조건 마장이니까 뭐 궁을 어디로 피하던 뭐하던 뭐 설령 이렇게 막는다고 해도 잡고 나면 얘도 죽어요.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